사 번 문제 보면은 표 일을 참조하여 표 이의 선수명과 순위를 이용하여 표시와 같이, 표시와 같이 조별등수 영역에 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이를테면 배윤서다 그러면 배윤서를 갖다 이렇게 가운데 있는 윤, 윤을 갖다가 별로 바꿔서 표시하고, 그 다음에 어, 배윤서가 A조라면은 A조 표시하고 거기다 배윤서의 등수를 구해서요. 등수를 이렇게 여기 순위 구해놓은 거 참조하시면 되겠죠. 그 등수를 구해서 거기다 등자를 붙여, 어, 붙여주는 거죠. 그 여기 그래서 보니까 어, 여기서는 합계 등을 붙여서 표시한다라고 돼 있는데 이게 좀 잘못 나온 것 같아요. 순위에다 등을 붙여 달라고 해야 맞는 것 같은데, 그죠? 어쨌든 어, 여기 여기도 순위에다 순위를 구해가지고 여기다 일 등, 이 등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게 해달라는 거니까 합계는, 합계는 네, 요거가 되겠는데 합계에다 붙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합계 말고 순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죠? 내용상, 그죠? 자, 일단은 여기 보니까 replace라는 함수가 소개가 되어 있죠. 자, replace는 어, 문자열을 바꿔주는 거죠. 일부 문자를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선수명의 두 번째 글자를 별로 바꿔 표시를 하고자 할 때 replace를 써요. 자, replace는 이제 mid랑 비슷한데 여기다가 한번 구해보죠. 지 십칠 셀에다가 구해볼게요. 한번 이렇게 하고 는 찍어주고 그 다음에 replace 함수를 선언해보죠. replace replace 함수를 이렇게 선언해서 에이 십칠 셀을 참조할게요. 에이 십칠 셀 참조하고 그 다음에 어, 콤마 이 콤마 이라면 뭐야? 뭐가 되는 거냐면 두 번째 글자에서부터 한 글자를 이렇게 추출하겠다, 그 얘기죠. mid처럼, 그죠? 또 mid는 여기서 끝나는데 여기서 이제 replace는 이제 어, 두 번째 글자 한 글자를 찾아서 그 글자를 뒤에 나온 글자로 바꾸겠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니까요. 그 글자가 뭐냐면 별이다 이거죠. 큰 따옴표 찍어주시고 미음 한자 눌러서 이렇게 별을 찾아서 넣어주시면은 되겠죠. 이렇게 해서 배윤서에 있는 그 글자 중에 두 번째 있는 윤자를 갖다가 찾아가지고 그걸 갖다 무엇으로? 별로 바꿔가지고 배윤, 배, 배, 별서 이렇게 여러 replace 함수가 되겠고, Replace 함수를 이용해서 일단 그 선수명의 이제 가운데 있는 그 한 글자를 갖다가 이렇게 가운데 한 글자를 갖다 별로 처리해준 내용이 되겠고요. 일단 이거 먼저 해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선수가, 선수가 어, A조냐 B조냐 그걸 구해가지고 A조 몇 등, A조 몇 등, B조 몇 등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걸 구해주기 위해서 이제 if하고 또 뭘 써달라고 했죠? If하고 count if를 써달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and 연산자를 이용해 달라고 되어 있죠. 어, 참 요거 한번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If하고 count if하고 and 연산자를 이용해서 여기 조별, 그러니까 몇, A조 몇 등 그런 식으로 이렇게 붙여서 나타내 주는 거. 자, 이걸 하기 위해서는 이걸 좀 이렇게 count if 함수를 쓰랬으니까 count if 함수를 이용해서 하신다면은 여기다 한번 해보, 해볼게요. 한번 count if 함수를 이용해서 에이 십칠부터 에이 이십오까지 중에서 어, 예를 들어서 이거다. 배윤서가 이렇게 있다 이거죠. 배윤서. 이게 이제 배윤서인 것의 개수를 세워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거 중에서 이것인 것의 개수니까 이게 배윤서가 있다면은 적어도 일 이상이 나오겠죠. 배윤서가 있다면. 그래서 true가 나왔다 일 찍어주면 이게 맞으면 배윤서가 있다는 거고, 그죠? 이 안에. 근데 여기서는 배윤서가 A조에 있느냐 B조에 있느냐 그걸 구해주는 거니까, 자, 여기서 이렇게 이번에는 여기 범위를 갖다가 이 중에서 이 중에서 A조의 그 A조에 있는 선수명들 중에서, 즉 에이 사부터 에이 십삼 중에서 에이 십칠 사이에 있는 배윤서가 한 개 이상 있느냐 이걸 구했을 때 역시 이제 맞으면은 true가 나올 거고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false가 나오겠죠. 그죠? 만약에 배윤서가 아니고 김민호였다. 김민호는 뭐가 나올까요? false가 나오겠죠. 왜? A조엔 김민호가 없어요. B조에 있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렇게 어, count if를 가지고 if 함수랑 같이 사용해가지고 A조냐 B조냐를 이렇게 가름해가지고 그걸 등수까지 해가지고 붙여주는 내용이 되는 거죠. 자, 자, 그럼 여기다 이제 이어서 배윤서 이름 이렇게 가운데만 별로 처리해놨고 여기다 이제 and 연산자를 찍어주는 거예요. And 연산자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if 함수가 들어가겠죠. if, if를 쓰랬으니까 if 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count if 함수를 해가지고 count if 함수를 해가지고 요 A조에 있는 선수명들 중에서 에이사부터 에이십삼이죠. 그죠? 이건 이제 절대 참조가 돼야 되겠고, 이것 중에서 만약에 에이 십칠 셀에 있는 선수명과 같다, 같은 내용이 한 개 이상 있다면 그런 뜻이니까 count if의 결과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건 이 안에 이제 A조 안에 배윤서가 있다 없다 그거를 가름하는 거죠. 그래서 있다면 true가 나올 거고 없다면 false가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서 뭘 해주는 거야 이제? A조냐 B조냐를 가름해 주는 건데, 어, 여기서 이제 배윤서가 나온 거고 배윤서 다음에 이게 이 부분이 나와줘야 되는 거죠. 여기 A조 하이픈이 나와줘야 돼요. A조 하이픈. 그래서 어, A조 하이픈까지를 갖다가 붙여주는 거죠. count if 여기 여기 count if가 결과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즉 A조에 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이걸 붙여줄 것이다. 무엇을? A조를요. A조 하고 하이픈하고 그 다음에 큰 따옴표. 그러니까 A조에 있는 게 맞다면 A조 하이픈까지 해주시는 거고, 아니다, A조에 없는, 없어가지고 이게 false다 그러면은 그땐 B조죠. B조, 그죠? B조 B조 하이픈까지 찍어주시는 거고, 엔터 쳐볼게요. 한번. 엔, 어, 이렇게 하고 엔터 치면은 이제 배윤서 하면서 A조까지 나오겠죠. A조 하이픈까지 나올 거예요. 그죠? 여기서 이제 몇 등 순위하고 이제 등을 결합해가지고 등, 어, 몇 등 이걸 붙여주는 거죠. 지금은 배윤, 아, 배윤서 괄호 열고 A조 하이픈까지 나온 거예요. A조냐 B조냐를 가름해가지고, 그죠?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다 나왔죠. 이제 여기 if 함수의 결과에다가 또 뭘 붙여준 거냐면 and 무엇을? 어, 순위, 이 B, B 십칠 셀의 순위를 갖다가 참조해가지고 순위 붙여주는 거죠. 그리고 순위에다가 무엇을 붙여줘요? 등자를. 그래서 순위 다음에 and 찍어주시고 등자를 붙여줘요. 이렇게 등자를 붙여주시는데 등자 다음에 괄호 닫고까지 해주시면 더 좋겠죠. 그 다음에 엔터 쳐주시면 배윤서 A조 A등 이렇게 나온 거죠. 이렇게 A조 일 등, 그죠? 그럼 이제 김영숙 것도 한번 해보죠. 김영숙 것도 replace 결과 나온 상태고 여기서 and 연산자 해주시고 if가 나왔죠. 참고로 and 연산자 같은 경우 띄어쓰기를 좀 적절히 활용하시면 식을 나중에 읽고 수정하기가 좀 편리해지죠. if 함수 선언하고 그 다음에 count if 선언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 중에서 에이사부터 어, 에이십삼까지 범위 안에서 절대점 해주시고, 요 중에서 만약에 김영수다, 그죠? 김영수라면 김영수가 이제 그 있다 그러면 그 개수가, 김영수가 있는 개수가 만약에 일 이상이라면 A조 안에 있다는 소리죠? A조 안에 있다가 맞으면은 A조로 처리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어, 쉼표 찍어주고 큰 따옴표 붙여주시고 괄호 열고 A조, A조 찍어주시고 여기까지 어, A조에 있는 경우가 되겠고, A조 없으면은 이렇게 B조로 처리한다 이거죠. B조, B조, 그리고 하이픈까지 나오게 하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괄호를 닫아주시는 거죠. 여기까지 if의 괄호가 되겠고, 그 다음에 뭐가 붙어야 되죠? 이제 등수가 붙어야 되죠. 그러니까 and 연산자 찍어주시고, 등수는 김영수의 순위 요거 어, 비십팔 세, 그죠? 이거고, 그 다음에 또 등자가 붙어, 그러니까 등수 다음에 등자가 붙어야 되는 거니까 비십팔 다음에 and 찍어주시고 등 해주시고 괄호 닫고 이렇게 이제 큰 따옴표 닫아주시고, 그러면 이제 되는 거죠. 이렇게 엔터 쳐주시면은 이렇게 김영수 괄호 열고 A조 하이픈 이 등, 어, 이 등 괄호 닫고까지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그래서 지금 이제 조별 등수를 갖다가 각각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